오늘은 성경에서 말하는 영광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단어가 영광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삶 살지 말자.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런 유명한 구절 등을 통해서 영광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많이 듣게 되는데요. 그런데 사실 영광의 정의가 무엇입니까? 또 영광이 그 자체가 무엇입니까? 라고 그렇게 묻게 되면 대답하기가 매우 까다롭죠. 자, 사실 이 영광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가장 많이 부각된 때가 우리 종교개혁 시절 때부터죠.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있는데 로마 가톨릭은 영광이 다른 데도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Soli Deo Gloria라고 하는 슬로건을 걸고 그렇게 주장했던 단어가 영광이에요. 그 이후로 존 칼빈, 에드워즈 리, 조나단 에드워즈, 또 에드워즈 목사님의 영향을 받은 존 파이퍼 목사님, 이런 분들 여러분들이 영광에 대해서 정의를 해 주었는데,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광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말한 영광에 대한 그런 정의, 그리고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영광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영광에 대한 사전적이고 단어적인 그런 의미를 살펴볼 필요가 있죠. 영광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는 히브리 말로 카보드예요. 헬라 말로는 독사인데 같은 의미죠. 자, 이 히브리어 카보드 영광은 카베드라고 하는 무거운, 묵직한 그런 단어에서 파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보드 영광은 한 존재나 한 인간이 갖고 있는 탁월성, 또 우월성, 풍부함, 위대함, 부요함, 이런 것들을 영광이라고 그렇게 말하죠. 역대하 18장 1절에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여호사밧이 가지고 있는 부를 영광이라고 부르고, 그래서 영광의 사전적인 단어는 한 존재가 갖고 있는 탁월함, 부요함, 우월함, 이런 것들을 영광이라고 부르죠. 자, 그러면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영광의 의미와 영광의 개념은 과연 뭘까? 우리는 반드시 세 가지로 나누어서 영광을 정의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 자신을 영광이라고 불러요.
하나님 자신이 영광이니까 이 영광은 하나님의 이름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만 갖고 계시는 성품, 속성을 영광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우리 인간이 갖지 못하는 하나님의 성품이니까 하나님의 영원성, 자존성, 무소부재하심, 단일성, 전지전능하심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성품인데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성경에서 부릅니다. 시편 24편 8절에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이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하나님의 그 전능성을 영광이라고 부르고요. 시편 72편 19절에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다, 영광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죠. 두 번째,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은 이런 하나님 자신, 하나님의 본체, 또 하나님의 탁월하심, 하나님의 속성이 이제 피조세계나 또 인간의 역사나 인간 속에 드러나는 것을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피조세계 속에 인간 세계 속에 드러나는 거니까 두 가지 방식이에요. 하나는 일반 계시를 통해서이고 또 하나는 특별 계시를 통해서 드러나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시편 19편 1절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여기 밤 하늘에 떠 있는 달과 별 그리고 하늘의 아름다움, 그 하늘을 보고 하늘 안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 자신이 거기에 드러나 있다. 그것을 영광이라고 불러요. 로마서 1장 19절에서 20절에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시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인간의 양심 속에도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을 드러내 주셨고, 그리고 피조물과 여러 만물 속에 우리 인간이 감히 핑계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그 본체, 하나님의 그 탁월하심, 또 하나님의 속성을 하나님이 드러내 주셨다. 이것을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가장 위대하게 하나님이 피조세계에 드러난 그 사건, 바로 그것을 특별 계시라고 부르는데, 하나님이 원수를 심판해서 하나님 백성을 구원하는 것, 가장 탁월한 하나님의 영광의 사건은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우리 인류를 구원한 바로 그 사건이 가장 탁월한 하나님의 영광의 드러남의 사건이라고 그렇게 말하죠.
출애굽기 14장 4절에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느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이렇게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함을 통해서 애굽을 심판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에베소서 1장 11절에서 11절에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만세전에 우리 인류를 구원할 계획을 세우시고 예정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한 바로 그 사건, 그 사건이 영광의 찬송이 되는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 자신이 드러난 그런 가장 놀라운 사건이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 그래서 두 번째는 영광의 본체이신 하나님이 피조세계 속에, 역사 속에, 또 인간 속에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것을 영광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세 번째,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영광은 뭐냐면 이렇게 탁월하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그것을 우리 인간들이, 특별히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것을 발견하고 또 인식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을 영광이라고 말하고, 다른 말로 영광을 돌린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 시편 96편 3절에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또 시편 108편 3절에서 5절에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 위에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시인이 하나님의 언약적인 신실함과 언약적인 사랑, 헤세드를 살면서 경험하고 하나님을 높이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났사오니 하나님께서 저 하늘까지 또 온 땅에서 높임 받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영광을 돌리는 것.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영광에 대해서 탁월하게 이 책을 기록을 했던 데이비드 반 두르넨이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는 피조물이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식을 세 가지로 그렇게 말하죠. 첫째로 하나님이 성령을 그리스도 안에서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신자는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 신자 안에 내주하게 하심으로 그리스도의 성육신, 생애, 고난, 부활, 십자가, 또 이런 승천, 재림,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믿게 하시고 내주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눈이 열려 하나님을 보게 하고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내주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 또 두 번째는 성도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우리 성도는 살면서 꽃길만 걷는 게 아니라 아픔도 고통도 슬픔도 비애도 겪게 되면서 그렇게 고난을 겪게 되는데, 그래서 신자의 삶은 좁은 길을 가는 그런 삶을 말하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삶이고, 그래서 신자는 고난을 통해서 십자가의 동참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 세 번째, 신자가 영광에 참여하는 방식은 나중에 그리스도께서 최종적으로 재림하실 때 신자가 부활하게 되고, 그래서 그 부활 때 완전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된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돼서 하나님을 완전하게 알고 또 부활하신 그 몸으로 영원토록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된다. 이게 세 번째 방식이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약 한 500년 동안 정리해 놓은 것들, 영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 그래서 그 영광은 하나님 자신이 영광이고, 두 번째 하나님의 그 탁월하신 그 성품이 이름이 피조세계 속에 인간 세계 속에 드러나는 거. 세 번째는 그것을 인식하고 발견해서 하나님께 우리 찬송 돌리고 하나님을 기리게 된다. 이것이 세 가지 성경에서 말하는 영광입니다.